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캣인어독스월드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트럼프 당선과 함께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캣인어독스월드는 강세 흐름을 보이며 직전 최고점 상단 안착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으로 당분간은 허니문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지금부터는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 대선 이후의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하지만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게 될 경우에는 강한 하방 압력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있죠. 바로 되돌림입니다. 가격 되돌림이 있을 경우에는 노란색 점선 부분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요구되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현 고점 라인에서 여러 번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오면서 3고점 이상의 흐름이 나올 경우에는 바닥을 다지고 추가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 라인을 강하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 특히 이 라인까지 이탈할 경우에는 빠르게 정리 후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바닥을 다지고 치고 올라오는 눌림목 구간에서 재진입 타점을 노리거나, 여전히 저점에서 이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막 매물대 상단의 안착을 노리고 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투자 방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만약 그런 코인들을 어떤 걸 먼저 얼만큼의 비중으로 담아놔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빠르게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캣인어독스월드 말고도 다른 코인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폭 키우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